저는 집에서 이 노트북을 써요. 근데 여러분, 오십만 원대에 대기업 삼성 노트북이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셨어요? 가격이 정말 저렴해요. 이 삼성 갤럭시 북포는 일단 디자인이 진짜 깔끔해요. 무광 그레이라 고급스럽고 무게도 일 점 오오 킬로그램이라 백팩에 쏙 들어가서 휴대성 합격이에요. 특히 더 대박인 건 포트 구성인데 에이치디엠아이에 C타입 두 개, 유선랜까지 다 있어서 허브 따로 안 챙겨도 돼요. 이거 진짜 편하거든요. 화면은 십오 점 육 인치 대화면에 빛 반사 없는 anti-glare라 눈이 정말 편해요. 장시간 인강 봐도 피로감이 덜하죠. 가장 신기했던 건 키보드에 코파일럿 전용 버튼이 생겼다는 건데 에이아이로 문서 요약이나 정보 찾기 할 때 업무 효율이 팍팍 올라가서 개꿀이에요. 갤럭시 폰이나 탭 쓰시면 퀵 쉐어로 파일 보내고 태블릿을 보조 모니터로 쓰는 연동성이 진짜 최고예요. 고사양 게임은 힘들어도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용으로는 퍼포먼스 차고 넘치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. 저렴한 가격에 삼성의 에이에스와 강력한 생태계를 모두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실속형 노트북이에요. 스펙이나 구매는 프로필 링크를 확인 부탁하고 또 좋은 템 가지고 올게요.